안녕하세요. 반짝기린이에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입니다. 저는 이 책에서 크게 세 가지 포인트가 가장 인상 깊었어요. 첫 번째는 직장 만족도, 직업 만족도, 그리고 자기 만족도를 구분해라. 두 번째는 나를 믿을 수만 있다면 인생은 참으로 편해진다. 그리고 마지막은 예민함을 없애는 주문 외우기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감동받았던 이 책의 포인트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직장 만족도와 직업 만족도, 그리고 자기 만족도를 구분해서 생각하라는 점입니다. 이 말은 즉, 직장과 직업, 그리고 꿈은 다르게 생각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예를 들자면 직장은 마음에 들지만 직업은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고 또 직장이나 직업과는 별개로 새로운 꿈을 꿀 수도 있습니다. 이 책의 작가님의 경우에는 자신의 경험을 예시로 드시면서 직장과 또 직업에 대한 스토리, 그리고 의사라는 직업과는 별개로 작가라는 꿈을 가지고 계셨다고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나를 믿으면 인생은 참으로 편리해진다는 점입니다. 고민이 생길 때마다 누군가를 찾아서 헤맬 필요도 없고 또한 고민을 털어놓고 나서 그 사람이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진 않을지 안절부절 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또한 내가 어떠한 결정을 내린다고 하더라도 그 결정이 과연 옳은 것인지 아니면 후회할 만한 결정인지는 그 당시에는 아무도 모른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. 저는 이 조언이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이 깊게 남았는데요. 어떠한 결정을 할 때 이 책을 읽고 나서 정말 내가 주도적으로 하고 내 결정에 대해서 나 자신이 이런 확신이나 자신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정말 편하게 삶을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마지막은 예민함을 없애는 주문입니다. 세 가지 예시를 말씀해 주셨는데요. 그럼 좀 어때? 그게 뭐라고? 좀 잘못되면 어때? 이 세 가지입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스스로에게 그럼 좀 어때? 그게 뭐라고? 좀 잘못되면 어때? 이렇게 말을 해준다면 조금 더 가뿐해지고 또 가벼워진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제가 자존감 수업에서 가장 감동을 받았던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위로를 받기도 했고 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께도 많은 위로를 줄 수 있는 책 같아요.
요즘 우리는 너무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고 더 엄격하라고 채찍질하는 그런 사회를 살고 있는데, 그런 사회 속에서 어떤 한 줄의 빛 같은 <laughs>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읽으셨으면 좋겠는 책입니다. 감사합니다.